네, 안녕하세요. 인천에 살고 있는 수미산당 오래간만에 인사 올립니다.
네, 오랜만에 저희 민속방송에서 유튜브를 다시 촬영하게 되었는데 혹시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?
네, 여러분들 덕분에 잘 있답니다. 그리고 이게 요즘은 시절이 시절인지라 뭐 어디 뭐 다니지는 못했고, 그래도 이렇게 몸 건강하게 이렇게 그런 거 바이러스 없이 잘 지냈고요. 또 여러분들 덕분에 힘입어서 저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고, 또 민속방송국에 다시 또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되니까 감회가 새로워요. 그래서 그동안에는 저도 잘 있었고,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, 예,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고자 제가 이렇게 다시 유튜브 앞에 서게 됐고요. 또 이렇게 저도 여러분들 그리웠고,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앞에 앞으로 쭉 자주 찾아뵙는 수미산당이 되겠습니다. 네.
선생님, 그럼 이게 다시 유튜브를 시작을 하시는데 앞으로 어떤 식으로 좀 방송을 하고 싶으신가요? 뭐 원하는 스타일의 방송 있으세요?
저야 뭐 원하는 스타일이 뭐 있겠습니까? 그냥 뭐 편안하게 또 진실되고 성실하게 여러분들 대하는데 거짓 없이 이렇게 신령님들이 시키는 대로 여러분들을 대하고 싶어요. 그냥 이렇게 진실적으로 딱딱 그 사람들의 심장을 이렇게 딱 꼬집어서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무당이 되고 싶고, 왜 또 그런 거 있잖아. 막 아닌 거를 긴 것처럼 막 부풀려서 얘기하고. 근데 저는 그런 무속인이 되긴 싫습니다. 이렇게 신령님들이 딱 간단 명료하게 이렇게 명령을 내리시면 그대로 여러분들 마음 속에 있는 거를 끄집어 내줄 수 있는 그런 진실한 무당이 되고 싶어요. 예.